오늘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우리 곁을 떠난 지 십육 년이 되는 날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인동초라 불렀습니다. 죽음의 위기를 수없이 넘나들면서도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을 결코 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된 후 그는 대한민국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외환위기, 아이엠에프의 어두운 터널을 국민과 함께 극복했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햇볕정책으로 대한민국 최초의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하며 아이티 강국의 초석을 다졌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담벼락에 대고 욕이라도 하라.
이렇게 말이죠. 불의에 침묵하지 않는 행동하는 양심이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우리는 그의 신념과 행동을 기억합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을 세계 일류 국가로 만드는 데 동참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